안녕하세요. 중고 아이티기기 전문 서초 중고노트 사십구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노트북 사양 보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요. 노트북 중고 판매 전 내 노트북 사양, 스펙을 확인하는 건 아주 중요합니다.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우선 내 컴퓨터 내 피씨 폴더에 들어가 내 컴퓨터 아이콘 오른쪽 마우스 속성, 위 설명 그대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. 그럼 아래 사진과 같은 씨피유, 램, 윈도우 버전 정보가 뜨게 됩니다. 하지만 이 방법만으로는 그래픽 카드와 디스크 정보가 뜨지 않습니다. 그럴 땐 내 컴퓨터 아이콘 오른쪽 마우스 속성으로 킨 창 바로 옆에 장치 관리자란 제어판 메뉴가 왼쪽에 뜨게 됩니다. 컴퓨터마다 다를 수 있음. 이 장치 관리자를 클릭 후 네트워크 어댑터, 디스플레이 어댑터를 더블 클릭해 주시면 내 컴퓨터의 그래픽 카드, 디스크의 모델명을 알 수 있습니다. 만약 윈도우 십일 시 내 디스크가 에스에스디인지 에이치디디인지도 알 수 있는데요. 크랩 플러스 어웃도미 혹은 작업 관리자, 성능에 들어가 주시면 디스크 정보가 뜹니다. 에스에스디인지 에이치디디인지에 대한 정보도 같이 뜨는데 제 노트북같이 안 뜨는 경우도 있기에 장치 관리자 창에서 알아낸 디스크 모델명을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. 요약하면 램, 씨피유, 윈도우 버전, 내 피씨 아이콘 오른쪽 마우스 속성, 그래픽 카드 디스크, 장치 관리자, 디스크 드라이브, 디스플레이 어댑터. 현재 중고노트 사십구에서는 다양한 중고 노트북을 매입하고 있습니다. 모든 브랜드, 스펙, 사양, 버전을 가리지 않고 매입하며 십사 년 경력의 오랜 데이터로 늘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하고 있으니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노트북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